온라인으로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무자본 창업을 크게 세 가지 갈래로, 음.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줄 만한 부업 같은 게 있을까요?
결국 세 가지 경로인 것 같은데,
인플루언서가 아닌 분들은 어떻게 좀 돈이 벌리는 컨텐츠를 만들 수가 있을까요?
주제 찾기로 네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어,
어, 아,
여러분 통장에 지금 잔고가 얼마 있나요? 통장 완전 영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최근에 월 삼천만 원 이상 수익을 올리고 계신 포리얼 사장님 대표님을 모셨어요.
거의 영원에서 시작하신 건가요?
통장잔고 이십만 원에서 시작했다.
어, 많았는데?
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만 원에서 이제 월 삼천까지 그 노하우를 오늘 좀 담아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돈 버는 방법과 관련된 여러 가지 컨텐츠들 만들고 있는 비즈니스 크리에이터 포리얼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채널이랑 좀 결이 맞는 게 누워서 돈 버는 팁을 많이 알려주시고 계시잖아요.
음.
네.
소개 멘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셨는데 그때 이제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저는 원래는 대학교 때 창업을 또 했었었어요. 청년 창업이었죠, 그때는 막. 그래서 되게 거창한 사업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요양 프랜차이즈 사업을 그때 했었어요.
네.
그래서
멋있는데?
와, 엄청
<laughs>
대학생.
거창한데?
<laughs>
어, 계속 창업을 하려고 막 이제 이것저것 시도를 한 거예요.
<laughs> 아,
네.
살면서 만나본 어른들한테는 사업 계획서를 다 드렸어요. 이런 걸로 사업하고 싶은데 좀 도와달라.
어, 어떠냐고?
그때 이제 겸임 교수로 있던 분께서 주변에 사업가들이 좀 있는데 한번 소개를 해줄 테니까 거기서 그 아이템을 한번 발표를 해봐라. 자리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네.
그래서 거기서 스물다섯 살.
몇 살 때예요, 그게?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 덜컥 그 자리에서
네.
네.
투자를 이제 해주신 거죠.
어머.
대박.
일억의 자본금이 만들어졌어요.
네.
회사 자본금.
어머.
사업을 갑자기 덜컥 시작하게 된 거죠.
네.
그때는 사실 무식해서 용감하다고 말도 안 되는 도전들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회사가 그래도 잘 성장을 해서 제가 이제 스물일곱 살이 될 때 가맹점이 오십 개가 있었어요.
음. 네.
전국에.
와.
어머.
그때 이제 이렇게만 들으면
네.
네.
제가 그때 뭐 엄청 부자 돼가지고
왜?
네.
굳이 잠옷을 안 입고 어디 맨날 정장만 입고 다니는 뭐
음.
네.
씨이오처럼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그렇지가 않았어요, 현실이.
네네.
사실 다 이제 투자금을 가지고 사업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회사에 제 지분이 거의 없었어요. 아이디어나 뭐 팀원들을 구성한 거나 제가 이제 시작은 했지만 제 회사는 아닌 거예요.
네.
주말 없이 하루에 뭐 열두 시간, 열네 시간씩 일을 했거든요.
네네.
음,
몸과 마음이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죠.
내 돈이 아니니까 더 막 압박스러울 것 같아요, 막.
음, 맞아요. 그 안에서 스트레스 때문에 창업 삼 년 차에 공황장애가 와서 제가 대표이사 자리를 내려놓고 나왔죠, 회사에서.
음.
그렇게 나와서 아, 이제는 돈을 많이 벌고 막 무슨
네.
아.
거창한 사업을 하는 것보다는 정말 말 그대로 누워서 돈 벌고 싶은 거예요.
네.
내가 너무 지쳤으니까.
어.
음,
어딘가에 이제 취직을 해서 nine to six 이렇게
음.
네.
일을 할 자신이 없더라고요. 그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거예요.
아, 누워서 돈 벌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하신 거예요?
아.
맞아요. 그때는 <laughs> 유튜버들이 진짜 돈을 편하고 쉽게 버는 줄 알고.
네.
그치.
어.
아, 아,
그렇게 보이지? 그럼 그때 유튜브 시작하실 때 통장 잔고 이십만 원이었어요?
네, 그때 이제 원룸을 얻어놨어요. 원룸 월세가 오십이었어요. 월세를 내려면 뭔가를 해야 되는 거죠.
그치.
그래서, 네, 어,
그래갖고 그때 막 뭐 대리운전,
음.
네.
퀵배달 막 이런 것들을 하면서 그걸 컨텐츠로 만든 거예요.
아,
아, 그러면은 내가 투잡을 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쓰리잡이었네요.
유튜브 하면서 뭐 그거 하면서 단기 알바 같은 걸 계속 찾아서 뭔가 일단 돈을 버는 걸 했으니까.
어, 자면서 하고 싶었지만 일을 더 많이 하셨겠네요.
어.
맞아요. 그래서 그때 아, 유튜버가 <laughs> 쉬운 일이 아니구나 라는 걸 이제 느낀 거죠.
<laughs> 네. 아, 아.
음.
아.
그러면 지금 현재 무자본 창업으로 그렇게 콘텐츠 제작하셔서 많은 일을 하시고 있으실 것 같은데, 무자본 창업에는 그럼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음. 온라인으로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무자본 창업을 크게 세 가지 갈래로 딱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백 퍼센트 무자본은 없어요. 전기세라도 들 거고.
그치.
아, 내 노동력도.
음.
맞아요. 돈이 안 든다는 건 내 시간과 내 노력이 그만큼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네. 아,
우선 첫 번째는 유튜브나 애드센스 블로그,
네.
음.
뭔가 내가 컨텐츠를 올려서 그 자체가 미디어가 돼서 어디에서 뭐 광고비를 받을 수 있는 구조,
받고. 음.
음,
그런 형태로 이제 하는 게 무자본 창업 형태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는 디지털 컨텐츠를 파는 거예요. 아예. 그러니까 이걸 디지털 상품이라고 저는 이야기하는데,
아, 네네네.
약간 전자책 이런 건가요?
전자책이나 녹화해놓은 온라인 강의 영상이나.
네.
음, 음.
음,
세 번째는 프리랜서 형태처럼 일을 하는 거죠. 내가 뭔가 기술이 있어서 예를 들면 로고 제작을 대신 해준다든지
음.
아, 기술.
글을 대신 써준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음,
음.
무자본 창업의 시작 단계인 거죠.
아,
이걸 이제 잘해서 손님들이 많아지면
음.
네.
결국에는 내가 가르쳐서 대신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을 뽑아서 위임을 하면 되니까
네.
음.
그렇게 사업이 처음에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어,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은 직장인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한테 추천해줄 만한 부업 같은 게 있을까요?
결국 세 가지 경로인 것 같은데, 첫 번째가 이제 크리에이터 형태잖아요.
네.
사실 직장인분들이 하시다가 많이 포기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제가 볼 때는.
맞아요.
아,
제가 훨씬 추천하는 건 디지털 상품 만들기인데, 그러니까 전자책 같은 걸 한번 만들어서 팔아보면 일단 싸게라도 팔리는 경험을 해보는 게 일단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음,
아, 네. 아,
하나라도 팔고.
그리고 한번 만들어 놓으면
어.
네.
좀 고생하면 그 뒤에는 계속 팔리면서 나한테 말라도 계속 벌어 들여오니까.
네. 어,
음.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궁금한 게 싸게 해서 많이 파는 거, 좀 비싸게 해서 조금 파는 거, 근데 수익은 같다고 만약에 둘 다 십만 원을 벌 수 있어요.
네.
어떤 게 나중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좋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주제마다 어차피 그 시장에서 형성된 좀 가격의 규모가 있잖아요.
네.
아.
네네네.
그런 걸 이제 배제하고 봤을 때는 고가로 적게 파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음. 음.
어,
그래서 자기가 만들 컨텐츠의 그 시장의 규모랑 그 금액을 좀 파악을 먼저 하고 이제 가격대를 설정을
음, 음,
그쵸, 그쵸.
해라.
음,
예.
좋은 꿀팁이네요. 네.
음. 인플루언서가 아닌 분들은 어떻게 좀 돈이 벌리는 컨텐츠를 만들 수가 있을까요?
전자책을 팔려고 해도 내가 좀 그래도 인지도가 있어야 될
네. 어, 그니까요.
음.
거고, 또 전자책 주제도 찾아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럴 때 이제 제가 주제 찾기로 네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전문성, 결국 이제 경험.
오, 아,
내가 전문적인 영역이 있거나 뭐 경험이 많은 데가 있으면 이제 그거에서 시작하는 거.
음.
음,
금융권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다.
음.
그러면 이제 금융과 관련된 뭔가 전자책이나 영상 강의나 뭔가를 만들 수가 있겠죠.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주말마다 뭘 하는지 한번 관찰해 보세요. 본인 스스로를. 최근 삼 개월에
음.
네.
주말 동안 뭘 했나? 초보 아빠예요. 최근 주말 동안 육아만 한 거예요, 제가.
네.
음.
그러면 알게 모르게 육아에 대한 지식이 엄청 쌓여 있을 거예요.
그치.
네.
어.
지금 당장 한 번도 아기를 안 낳아본 어떤 초보 부모님들은 분명히 제가 그 삼 개월 동안 쌓은
네. 응.
그치.
지식이 필요할 거예요.
필요해.
아, 어.
갑자기 뭐 신생아가 열이 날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 뭐 이런
어.
어.
사소한 것들이 다 겪어야 되는 시행착오일 거란 말이죠.
네.
그럼
네.
어.
사실 그런 것들이 컨텐츠로 나오면 결국에는 소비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네.
어, 생각보다 내가 뭘 최근에 이제 막 지식이 쌓였는지 뭘 좋아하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냥 최근 삼 개월 동안 주말에 뭐 했는지 한번 다시 되새겨보는 거예요.
네. 아. 어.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최근 자신의 삶에서 변화된 어떤 영역이 있으면 그걸로 해도 돼요. 친구들이 하도 뭐 부동산 경매 얘기하길래 부동산 경매 스터디에 가가지고 입찰해가지고 하나를 받은 거예요, 경매.
네. 음. 네.
그럼 그 경매 하나 받은 경험이 사실 충분히 뭔가 컨텐츠 만들고 전자책을 써도 되는 정도거든요.
그치.
아예 그냥 지금 입문자들도 엄청
어.
어.
많을 거잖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내가 이제 가진 약점을 극복한 경험. 음. 예를 들어 나는 학창 시절에 되게 비만이었어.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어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근데 언제든 내 체질 자체가 살이 잘 찌는 체질이라서 그때처럼 안 돌아가려고 난 계속 노력을 하고 있어 한다면 그런 게 알게 모르게
근데 다이어트를 했어. 네. 네.
음.
본인한테 되게 강점인 사실
아.
어.
컨텐츠거든요.
그러네요.
그리고 before after를 제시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네네네.
맞네.
그게 되게 파워풀해요.
지금 알려주신 게 진짜 일반인 분들도 모두 가능한 그 팁인
음. 맞아.
그죠?
것 같아요. 어, 어.
나한테는 뭐가 했을까 이렇게 생각해봤는데 지금 전자책 이십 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뭐 있어요?
<laughs> 다 찾았어. 전자책 다 썼어. 그럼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이제 상품이 만들어졌으니까 고객을 찾아야 되겠죠.
네.
네.
사줄 사람.
네.
그게 제일 어렵잖아요.
어, 그래서 사줄 사람을 일단 모아야 돼요.
그치.
제일 기본적인 거는 상품을 판매하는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데, 내가 자체적으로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내 웹사이트에서 판매를 할 거냐,
음.
네.
네.
그냥 블로그에다가 올려놓고 이거 얼마에 팝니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네. 네.
아니면 이제 플랫폼 같은 데다가 들어가서 파는 거.
아, 약간 재능 마켓.
지금 크몽이나 뭐 탈잉이나 이런 데들처럼.
음, 어,
근데 장기적으로는 본인의 웹사이트에서 결국에 파는 게 수수료나 이런 면에서 더 내, 나한테 수익성이 있으니까 여기를 이제 지향하되 처음에는 플랫폼이나 이런 데다 다 올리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쵸. 네. 아,
소셜미디어도 좀 하고 있고요. 어느 정도 저는 인지도가 있는 것 같아요 하시면 자체적으로
음. 음.
네.
소셜미디어에서 파는 것부터 시작을 하셔도 돼요.
어, 어,
그러면은 지금 어떤 방식으로 하고 계세요?
무료 맛보기 자료들을 뿌려요.
네. 아, 오,
받았잖아. 인스타그램 들어가세요. 그럼 거기 프로필에 그러면 바로 볼 수 있어.
음.
어, 네.
바로 다운받게 하는 거, 이메일 쓰게 하는 거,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면 주는 거.
맞아.
어, 어, 응.
뭔가 갑자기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막 좋은 정보도 주고 뭐 제 일상도 올리고 막 하다가 갑자기 어, 저 이거 만들었는데 사세요 이러는 순간 안 산다고 사람들. 그 전에 뭔가 더 친해지는 단계가 필요한 거죠.
아,
어.
그래서 예를 들면은 무료 맛보기 자료를 먼저 주고 그거를 하면서 이제 이메일을 받는 거죠.
어.
그리고 나서는 이메일로 계속 소통을 하는 거예요. 어,
응,
약간,
저번에 그 자료 받아보니까 어떠셨어요?
응,
그거에 대한 강의도 있거든요.
어,
강의도 한번 무료로 받아보세요.
약간 뉴스레터 개념인 거예요?
맞아요. 이제 해외에서는 스텝 메일이라 그래요.
음.
계단처럼 보내는 거죠, 메일을.
네.
음.
이거를 보고 좋았던 사람은 다음 걸 보게 만들고 다음 걸 보게 만들어서 이제 몇 번
음. 음.
아, 네.
소비를 하다 보면 아, 이 사람이 주는 정보가 정말 나한테 도움이 되는구나.
어, 네.
완전 가짜 엉터리는 아니구나 라고 이제 신뢰도 쌓이고, 그렇게 되면 그때 이제 내 상품에 대한 제안을 소개를 하는 거죠.
어, 네. 맛보기 자료를 그렇게 만드는 좀 꿀팁이 있을까요?
아,
어느 정도까지 알려줘야?
어, 이 무료 컨텐츠와 유료 컨텐츠의 차이를 어떻게 둬야 되냐에 엄청 궁금해하세요.
네.
맞아, 맞아, 맞아.
어.
정확하게 알려드리면 무료 컨텐츠는 why가 중심이에요. Why. 이걸 왜 해야 되는지, 글쓰기를 왜 잘해야 되는지, 글쓰기를 하면 뭐가 바뀌는지, 인생에 뭐가 좋은지,
어. 아, 이거를? 아, 네.
아,
이게 주로 내용이고, 그래서 글쓰기를 잘하는 방법에 대한 somehow 한 두세 개 정도의 꿀팁만 넣으면 돼요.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유료로 들어가면 why가 아니라 how에 완전 포커스가 돼야죠.
네.
글쓰기를 진짜 잘하려면
아.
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뭘 해야 되는지 세세하게를 다 알려주는.
방법적인 거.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게 결제까지 딱 이루어져야지 이제 수익화가 되는 건데, 그렇게 할 때 고객을 어디서 찾아요?
결국에 고객이 들어오는 경로를 네 가지로 요약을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돈, 돈 태우는 거. 광고 돌리는 거죠.
아.
인스타그램 광고를 돌리든 페이스북 광고를 돌리든 내가 돈을 써가지고, 온라인 광고 자체가 옛날에 기성 미디어 광고처럼 우리가 막 돈을 수백만 원씩 때려서 하는 광고가 아니에요.
아. 네. 맞아. 어, 저요.
그러니까 하루 오천 원 이런 식으로 등록해서 인스타그램 광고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한 오천 원? 네, 오천 원.
몇 배 정도 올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걸 안 하는 게 말이 저는 좀 안 된다.
음.
돈 벌 것 같은데 어, 왜 안 했지?
어.
그렇게 해서 계속 이제 나의 잠재 고객들을 내 웹사이트로 들어오게 만드는 거죠.
음.
두 번째는 노력이에요. 노력. 노력 들이는 방법은 내가 직접 소셜미디어를 키워서 계속 컨텐츠를 꾸준히 올리면서 팬들을 만들어가는 방법이 있을 거고.
아, 네. 네.
카페 같은 데 가서 댓글 달기.
맞아요. 어, 발로 뛰는 영업을 하는 거예요.
어.
온라인에서. 여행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오픈 채팅방 들어가서 거기서 여행만 하지 마시고 인플루언서로 돈까지 버는 방법 알려드리는 뭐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응. 어.
받아가세요.
그럼 강퇴당하잖아.
무료로. 어, 그래서 뭔가 활동들을 좀 하다 해야 돼요.
그럼. 어.
정보도 많이 주시는 분이구나라고 됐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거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일인데 이런 거 자료도 좋은 거 만들었는데 혹시 한번 받아가세요.
네.
그냥 무료예요. 그러면은 뭐 사실 누가 뭐라고 할 그게 없어요.
맞아.
강퇴당할 게 두려우면 세 번째로 이야기 드리는 게 제휴예요.
네.
결국에 제휴. 오픈 채팅방 주인이나 카페 주인분들한테 내가 사실 이런 강의를 하는 사람이에요.
아. 네.
근데 제가 무료 자료를 좀 여기서 배포하고 싶어요.
네. 네.
무료 자료 배포해서 여기 통해서 만약에 제 유료 강의까지 전환이 된다면 뭐 그거에 일부 수수료를 드릴게요.
네. 수수료 주는 거예요?
안 할 이유가 없죠. 네 번째는 이제 자, 자연스러운 입소문이 나게 돼 있어요. 내 자료가 좋으면. 나 이거 받아봐.
아, 어, 어.
나 이거 받아봤는데 좋아. 무료 전자책 마지막에는 결국에 나한테 올 수 있는 경로들을 뭔가 넣어놔요. 이거에 대해 더 궁금한 분들은 뭐 여기 방에 와서 같이 뭐 소통해요 라고 뭐 오픈 채팅방 링크를 넣어놓든지.
아, 네. 아. 창업이라고 하면은 되게 거창하게 생각하고, 아, 뭔가 자본금이 있어야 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자본금 없이도 어떻게 할 수 있다라는 또 팁이 있을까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사업이 거창하다에 대한 생각을 좀 없애드리고 싶어서 제가 사실 지금 하는 일을
네.
음.
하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스몰 비즈니스 코치라고 이야기해요.
아, 맞아. 스몰 비즈니스.
네.
어, 스몰 비즈니스라 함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이제 기업의 규모를 크게 키우지 않고
네. 네. 네.
네.
작지만 탄탄한 회사를 키우는 게 이제 스몰 비즈니스예요.
네.
네.
어,
내가 왜 사업을 하는지가 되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신념이 있는 분들이 계세요. 사회를 바꾸거나
네.
음, 음.
정말 이제 세상에 있는 문제를 뭔가 해결하기 위해 내가 사업을 해야지라는 분들도 계시고, 어, 내가 좀 자유롭게 직장 생활하는 것보다 좀 내 시간을 자유롭게 쓰면서 사업을 하고 싶어.
그치.
내가 좋아하는 일로 일하고 싶어. 막 사실 수천억짜리 기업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스몰 비즈니스에 도전하시는 거예요.
음.
작은 규모의 사업부터 하는 거죠.
음.
리스크가 적게.
저희가 항상 노동 컨텐츠는 실전을 또 보여드리는 저희가 스몰 비즈니스를 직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직접 컨설팅도 하시는 거죠.
네, 제가 교육할 때 하는 건데 관심 있을 만한 고객을 모으는 게 일단 첫 번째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포리얼님 채널에도 좋은 영상 많으니까.
네. 네, 다음 영상에서 봐요.
감사합니다.